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십구일 월요일 사순절 다섯 번째 날입니다. 지난 한 주간 사순절 첫째 주간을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서 말씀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수많은 위기의 순간들을 맞이했던 사람입니다. 에, 골리앗을 무찌른 후에 사울 왕의 질투를 받아서 죽을 뻔한 여러 번의 고비가 있었고, 그리고 광야를 향하여서 이렇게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가운데서도 많은 죽을 고비를 넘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으신 그 뜻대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서 자신의 왕위가 견고해질 그 무렵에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죽이는 그런 일들도 일어났죠. 그 후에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가 회개하고 늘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자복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죄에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되어져 있고, 그 죄의 대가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밧세바를 범한 이후의 삶이 완전히 이전과는 다르게 참 힘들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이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압살롬이라고 하는 그 아들이 다윗을 반역하여서 일어났을 때에 다윗이 압살롬의 그 반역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가운데 정말 무기력하게 놓여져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압살롬을 향해서 대항해서 싸우기도 어렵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그 환난을 피해서 도망하는 일이었고, 여전히 환난 가운데에서 그가 기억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 환난 가운데서 자신을 건지시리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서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상황 속에 놓여지게 될 때 사람들은 때로는 무기력함을 느낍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리고는 내가 어떤 것을 해도 이 위기를 이겨내기가 참 역부족이다. 이런 탄식과 또 절망 속에 놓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스스로 자포자기한 채 그 모든 상황들이 그저 흘러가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으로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그 시편 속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하나님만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무기력하게 앉아서 단지 기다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하실 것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기대함으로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그 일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기다리는 다윗의 믿음이 거기에는 있는 것이지요. 다윗은 수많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시고 그를 도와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압살롬의 반역에 직면하였을 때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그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단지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런지를 기다리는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 누군가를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 일들이 어떻게 이루, 이루어지게 되고 어떻게 그 일들이 정리될지 모르는 가운데 마치 그저 아무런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마냥 기다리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가운데에서 온전히 주님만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다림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의 역사가 있는 줄로 압니다. 오늘 성도의 기도는 단지 그냥 허공에다가 외치는 메아리와 같은 것이 아닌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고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시는 분이셨고 또한 우리에게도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성도 여러분, 사순절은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을 바라보게, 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며 기다리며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내 힘으로 어쩔 줄 몰라서 낙심하고 때로는 두려워하고 염려 가운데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